안녕하세요. 쪽집게보살입니다. 상가집에 가지 말아야 할 사람이 상가집에 다녀와서 온몸이 아프고 쑤시고 열이 나고 먹으면 토하고 무릎이 너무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 병원에서는 아무 이상이 없다고 그러면서 몇 군데 병원을 전전하다가 쪽집게보살 찾아와서 해결을 했습니다. 쪽집게보살은 병원에 가도 안 되는 병이 이 무당 선생님한테 오시면 또 문제가 답이 나오고요. 오늘 주제는 다 우리 집, 우리 집을 나의 집을 기준으로 장례식장 가지 말아야 할 방위가 2025년에 남서쪽인데, 또 임신하신 분들, 아이 가지신 분들, 암 환자, 심장힘이 약하신 분들, 지병이 있으신 분들 다녀와서 힘들 수 있다. 북서쪽, 북동쪽, 북서쪽, 북동쪽, 남서쪽인데 남서쪽이 가장 위험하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나이로는 1938년생이죠. 이제 이만큼 나이 먹었는데 뭐 가겠냐 하겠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1938년, 그다음에 무인생 범띠고요. 1947년생입니다. 1947년 정해생 돼지띠 아홉수죠. 아홉수에 꼴까닥 맞아서 토하고 힘들고 그렇습니다. 1900, 이거는 제가 그런 분이 왔기 때문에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 1956년 70 병신생 원숭이띠 상가집 가면은 뭔 말인지 알죠? 빨리 병원에 가야 하는 운명이 바로 급체하듯이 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1965년 을사생 여러분들 상가집 올해 안 가는 것이 맞고, 다녀오면은 힘들 수 있으니 선생님하고 이렇게 한번 전화 가까운 선생님 찾아서 상담을 받고 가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974년생이죠. 1974년생은 52살 갑인생 범띠입니다. 올해 상가집 갔다 오면은 운기가 튀어서 나갈 운인데 운기가 막혀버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74년생 갑인생 움직이지 말아라. 올해 머리 아플 수 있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1983년생입니다. 1983년생 의기가 왕성하고 혈기가 왕성하고, 그죠? 뭉치자를 좋아하시는 계생 돼지띠 여러분들, 몸수가 안 좋을 수 있고 삼재기 때문에요. 또 하는 일이 답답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92년생 임신생 원숭이띠입니다. 1992년 원숭이띠 여러분들 아직 삼재가 안 나간 분이 많아요. 상가집에 가면 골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1943년 계미생 양띠 여러분들, 동생이 죽어서 아우가 죽어서 뭐 상가집에 가는 일은 없어야 된다. 1944년 갑신생 원숭이 82살이죠. 이분들도 잘못하면 본인이 갔다 와서 누울 수 있습니다. 아주 위험한 나이다. 1952년입니다. 1952년 임진생 용띠 삼재가 아직 안 나가신 분들 있어요. 가지 않는 것이 맞고 올해 사사고통이라 가지 않는 것이 맞다. 1953년입니다. 73살 계사생 뱀띠 이리 가고 저리 굴르고 알죠? 좌로 우로 굴른다 이 말이야. 아파서 떼굴떼굴 굴르게 되고 머리가 아파서 굴르게 되는 그런 기운이 많이 들어있으므로 가면 안 된다. 1961년입니다. 1961년생들이 올해 상가에 가면은 상가집에 가면은 이제 간신히 숨통이 트였는데 신축생 소띠 여러분들 그 숨통이 다시 막혀오는 형국이라 이 답답한 심정을 어찌할까요? 특히 장사하고 사업하시는 분들 집에서 살림하시더라도 소뚜껑 운전을 하시더라도 1961년생 남자 여자는 상가집에 가면 골로 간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1970년생들이 올해 운 들어왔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고생한 게 요것 때문에 고생했나 보다 그런 운기가 들어있는데, 자, 1970년 경술생 개띠죠. 그래서 왼수 왼수 이런 왼수 을사년이 왼수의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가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 중에 급한 성격인 분들은 꼭 그냥 갔다가 선생님한테 끄덕끄덕 걸리면 전화하는 경우가 많아요. 오늘 호명해드린 분들은 무조건 자기 집을 기준으로 남서쪽 장례식장은 골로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나 외골수 성격, 내 주먹만 믿고 가는 성격인 분들 갔다 와서 답답한 수전에 올 수 있다. 그래서 상문에 탁 걸릴 수 있다는 거고요. 갔다 와서 어깨가 아프고 가슴이 답답할 수 있고 금전이 막혀버리고 그 부부싸움을 크게 하거나 아니면은 또 티격태격을 많이 할 수가 있고 가슴이 응어리가 지고 답답해서 미치겠네. 이거 왜 이러지 왜 이러지 하는 운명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음력 양력으로 딱 5라는 숫자, 음력 생일 5, 양력 5라는 숫자에 들어갔다면 봐요. 또 나오죠? 상가집을 절대 가지 말아라. 5라는 생일 날짜에 들어 끝자리 5, 그죠? 50, 15, 25. 떨거덕 걸려요. 정말로 백발백중. 그래서 겨울인데 열받아 죽고, 여름인데 추워서 뒤지고, 봄인데 사시나무 사시 떨리듯이 떨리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가을인데 집에서 못 나오는 상문살이 그렇게 무섭습니다. 올해 그 삼살방이 동쪽 방향이잖아요. 그래서 삼살방향 동쪽 절대 가면 안 되고요. 또 대장군방도 동쪽이고, 상문 방향이 남서쪽이고, 조객방위가 또 동쪽 방향이라는 거 아셨죠? 오늘 이렇게 호명해드린 분들은 똑같이 나오죠? 하늘의 부름을 받고 대기하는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들어있다. 재수가 없으면 뒤로 자빠져도 코가 깨진다. 음력 5일, 양력 5일, 5라는 숫자의 끝자리 수는 나쁜 소리는 안 하고 싶습니다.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